오, 이게 아예 안 보여. 딱 이 라인.
형 벌려. 하지 말고 벌려. 그걸 리턴 받아.
앞에 서서 해!
아, 왜 이렇게 춥냐 근데? 밤만 추운 거 같아. 밤
아니, 낮에는 하나도 안 추운데.
응, 낮엔 따뜻해.
아, 콧물 나.
아, 얘 앞으로 찔러야지 이놈 새끼야. 앞으로 찔러야지.
지금 1분 동안 최악?
오른쪽, 오른쪽. 그렇지.
지금 뭔가 AI처럼 찍고 있어. 너 근데 회사냐?
어?
회사냐?
당한 기분이 어때?
어?
<laughs>
와, 나 진짜 혹시나 했다, 혹시나. 혹시나 했다. 아, 콧물 나.
저 회 언제 사냐?
응? 200만 원 따면.
못하고서. 아, 그러니까 원금 되찾으면 사준다는 거 아니야?
어? 어, 그치. 거의 원금이지. 지금 손에 50만 원 받고 지금 걸려있는 거 130만 원.
손에 50만 원 받다고?
응, 응, 뺀 거 50만 원.
뺐어? 왜?
손절.
아, 그 정도야?
어, 손해보고 손절.
뭔데?
뭐 여러 개 돼 있지.
뭔데?
3전도 있고. 근데 지금 3전 오늘 오르대?
3전?
응.
3전 8일까지 보던데?
응? 뭐라고? 어.
하게.
<laughs> 니 뭐, 씨, 이상한 데 쳤지 또.
아, 나 아니야. 나 아무 짓도 안 했어.
3전 뭐?
3전 8일 아니었어?
아니, 오늘 겨우 올랐어. 오늘 83, 83, 84까지 올랐어.
8일까지 봤는데 내가.
84까지 올라왔어.
나 86에 들어갔거든?
아, 근데 몇에 팔았어?
어? 82에. 근데 씨, 오늘 오르더라.
그거 왜 팔았어 근데? 저 계속 갖고 있는다며 삼성은.
아니야, 근데 어제 좀 그게 있었어. 어제 좀 믿을 만한 애가 있었어.
아, 그거.
그래가지고 그 새끼 살라고.
근데 아, 틀렸잖아.
어? 아니야.
틀렸잖아 걔 말이.
금만은 기다릴만 해. 기다려야 돼, 금만은.
그러니까 삼성을 팔고 딴 걸 살 그게 돼?
어? 나 그 3전 들고 있었으면은 바로 그냥 다금바리 그냥
이거 다 녹음 된다.
참치 그냥. 3전 있었으면 <laughs> 3전 있었으면 <laughs> 3전 있었으면 그냥 어?
<laughs> 녹음되고 있어. 녹음되고 있어.
다금바리가 뭐야 그냥 어? 킹크랩 그냥.
그래, 그 50만 원을 우리 먹고 샀으면 얼마나 좋아.
그래 차라리 뭐 그랬으면 얼마나 좋아. 근데 이제 주식아
그래, 내가 생각을 했어. 너의 월급을 <laughs> 우리한테, 아니 너가 적금을 들어.
오늘
우리 사주려고.
또 넣었어. 오늘 또 월급 들어온 거.
아씨, 얼마 넣었어?
<laughs> 어, 100.
중독 아니냐 그 정도면 이제?
아, 근데 이제 손해만 딱 메꾸면은 빠질 거야 이제. 손해만 딱, 아니 순절 순 딱 어? 손익분기점 딱 뜨면은 이제 그만둘 거야.
그러다가 이제 너 죽을 때까지 한다고.
<laughs> 계속 계속 맛있음 계속.
너 그거 알지? 로또 맞으려고 로또만 2억어치 산 거.
이왕이면 로또 살까? 스피도? 스피도?
그 돈을 모으라고. <laughs>
<laughs> 아니 적금은 안 돼 지금. 적금은.
아니, 너가 지금 100만 200만 원 미세먼지야.
어? 야, 예금. 야, 차라리 그 손해 50만 원으로 스피도 샀으면은 한 2천만 원 나오지 않았을까?
아,
어, 깜짝이야. 어, 왜 안 추우신가?
딱 우리랑 맞네.
보여줘야지. 뭐야, 유니폼 안 입었네?
내가 찍을까?
유니폼 안 찍었네. 그래? 이거 화면 터치하면 나가리 됨. 어디 갔노?
너가 시간 봐줘. 그리고 내가 핸드폰 줄게.
근데 민찬이 핸드폰 내 주머니 있는 것 같은데?
아, 그래? 응, 너가.